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그 뒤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황홀경에 빠져 주님이 내게 말씀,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말씀하시기를 서둘러서 예루살렘을 떠나라. 예루살렘 사람들이 나에 관한 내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하셨습니다. 아멘. 바울은 계속해서 자신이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일어난 일들과 믿기 전에 있었던 일들을 자신을 핍박하는 동족들에게 고백하면서 전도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말씀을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동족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바울이 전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그 뒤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황홀경에 빠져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사실에 유대인들은 아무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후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성전 외의 산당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은 금지되었습니다. 오늘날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도가 하나님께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그랬는데요. 유대교를 믿는 자들이, 예수님을 거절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거기서 듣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바울 안에 있기 때문에 하신 겁니다. 중요한 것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닙니다. 이런 면에서는 구태여 성지순례를 안 가도 된다. 뭐 그런 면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계신 게 아닙니다. 이미 성전 휘장은 찢어졌고 이제 예수 믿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겁니다. 연세가 많아서 노화로 인해서 불면증이 오면 누워서 기도하면 됩니다. 앉아서도 기도할 수 있지만 누워서 기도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자려고 노력하는데 잠은 오지 않으면 고통스럽습니다. 자려고 노력하면 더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냥 누워서 기도하다 보면 잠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뭐 못 자도 기도하니까 좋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꼭 눈을 감고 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뜨고도 할 수 있고 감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지만 예배당에서 기도하는 것은 좋은 습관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예배하고 기도하는 장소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예배하는 장소에서 기도하는 습관도 있어야 합니다. 우리도 예배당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배당이 옛날 예루살렘 성전처럼 하나님이 계시는 성소는 아닙니다. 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장소죠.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일일 삼십 분이라는 책에 공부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장소를 바꾸어 가면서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더 많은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같은 공부라도 다른 곳에 가서 하면 더 잘 됩니다. 요새는 카페에 가서 공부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집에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교회당에 와서도 기도합니다. 그러면 더 많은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새벽에 찬바람을 쐬고 새벽 기도회에 참석하는 것은 좋은 습관입니다. 새벽 설교 동영상을 보면서 기도하고 보고 나서도 기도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 안에 계십니다. 생활 속에서 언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대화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길을 가면서도 사람을 만나서도 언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며칠 전에 볼트가 두 개 필요했습니다. 비데를 샀는데 비데 두께만큼 더 긴 볼트를 사야만 했습니다. 변기 뚜껑에 그 볼트로 조아야 되는데 비데를 사는 바람에 그 두께만큼 볼트가 짧아서 되질 않는 겁니다. 그 볼트 사러 갔는데 국제시장과 부평시장을 다니면서 여러 곳에서 한 시간 이상 물어봤습니다. 살 수가 없었습니다. 하도 답답해서 제일 처음 갔던 신명볼트에 전화를 했습니다. 거기서 백 개 판다고 저보고 그랬는데 백 개 사면 얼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때 뭐 만 몇천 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는 말이 자기가 바쁘니까 전화 끊고 빨리 오라 그럽니다. 그 가서 두 개를 천 원에 샀습니다. 길이도 제가 원하는 대로 긴 것이었습니다. 백 개, 백 개 판다는 거는 길이가 좀 짧았는데 이 두 개 산 거는 길이가 조금 더 기니까 뭐 충분합니다.
신명 볼트도 백오십 원짜리를 오백 원에 두 개 팔았으니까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었습니다. 저는 구하기 힘든 것을 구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감사합니다 하고 돈을 지불하고 나왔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구하게 하셨습니다. 뭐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 구하러 가지도 않습니다. 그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두께 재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 사람들이 재야 정확하지 제가 잰 거 줄 재가지고 와서 쟀는데 그, 그래갖고 그 잰 게 맞지도 않아요. 십팔 절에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말씀하시기를 서둘러서 예루살렘을 떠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바울에게 지시하셨습니다. 서둘러서 예루살렘을 떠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지시하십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서 떠나라고 하시기도 하십니다. 성도가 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 성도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사명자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 일꾼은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지시를 신속하게 따라야 합니다. 쓸데없는 일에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자들은 이 세상에 속한 모든 일들이 다 낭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곳으로 가서 아브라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게 하셨습니다. 십팔 절에 예루살렘 사람들이 나에 관한 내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바울이 복음을 증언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안 받아들이지 않을 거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전해도 예루살렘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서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거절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보고 우셨습니다. 암탉이 알을 품듯이 하려고 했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강팍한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애절한 사랑을 보게 됩니다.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거절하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애타는 사랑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전도해야 합니다.
꼭 믿을 사람에게만 전도하는 건 아닙니다. 안 믿을 사람에게도 전해야 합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 사람이 지옥 갈 때에도 그만한 사정이 있다. 그렇게 믿으라 그래도 네가 안 믿더만 그렇게 어? 어쩔 수가 없다. 어? 영원한 고통에 들어가라. 그렇게밖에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은 참으로 복을 받은 것입니다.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도 준비되어져서 복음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준비된 자들에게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추수할 곡식을 거두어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갈 때에 준비된 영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역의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도 유대인들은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집단적으로 회개하지는 않았습니다. 한두 사람이 회개했는지는 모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구세주 예수님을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자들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소수였습니다. 힘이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힘 있는 제사장들이나 율법학자들이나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이스라엘에서는 예수님을 전하면 추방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유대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됩니다. 뭐 그렇게 될 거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일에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생명의 위협을 느꼈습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을 변절자로 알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러 다니다가 어? 어떻게 네가 또 예수를 전하는 사람이 되었느냐? 저런 놈은 죽여야 된다. 그렇게 유대인들이 이를 갈고 달려드는 겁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을 떠난 것은 단지 자신의 안전을 위한 조치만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유대인들의 핍박을 피해서 예루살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떠나라 그래서 떠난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성도들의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사명자들이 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사역의 열매가 풍성히 맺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전도하고 가르쳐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열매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로서는 힘이 없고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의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